Running up the payroll. Do really buy my Gouda a lot, a lot. Wow. Big butt hump for shot for shot.
안녕하세요, 포크내사랑입니다. 어, 앞전 영상에서 어, 공공팔 그 폭풍 할인 행사한다고 한번 예고 드렸는데, 오늘도 마침 또 비가 그쳐 갖고 이렇게 영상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자, 좌측부터 이제 구보다 십칠 년, 십팔 년, 십구 년, 코벨코 이십 년 이렇게 네 가지 모델을 준비했습니다. 장비 외관하고 그 다음에 가동 시간 요런 거 하고 뭐 장비 옵션은 뭐가 있는지 그런 거 설명드리면서 폭풍 할인 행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영 점 팔 톤급 미니 굴삭기입니다. 이 미니 굴삭기 같은 경우는 이제 농용 굴삭기로 나와 있지만 보통 다 이제 철거용으로 사용하다 이제 다 입고가 된 장비들입니다. 그러다 보니 지금은 다 올도색이 돼 있어 갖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진짜 형편없을 정도로 외관이 안 좋았습니다. 근데 미니 굴삭기 특성이 그러니까 그런 거는 어 뭐 기억 속에 잊어버리셔도 됩니다. 저희 태양 굴삭기에서는 모든 걸 다 정비를 해서 그래 나가니까 들어오면 뭐 세차부터 올핀 유격 수리, 그 다음에 누유 수리 그런 거 다 마치고 그 다음에 외관 도색 작업 이렇게 들어가고 있으니까 지금은 거의 신품급처럼 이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왼쪽에 있는 장비부터 이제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 장비는 구보다 유 공공팔 모델이고요. 옵션으로는 버켓 이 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트랙 상태도 보니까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신품급에 가까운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자, 가동 시간을 보시게 되면 삼천사백오십구 시간 이 정도로 운행했습니다. 그렇게 많이 운행한 장비는 아닙니다. 요거는 이제 천오백에 광고 나가다가 이제 천삼백오십에 그렇게 지금 판매하려고 다시 광고를 조정했습니다. 포크내사랑으로 어, 보고 연락했다 하면 뭐 제가 운반비 정도는 더 빼드릴 수 있으니까 어, 그렇게 전화 주실 때, 어, 영, 어, 유튜브 영상 보고 그렇게 연락 주셨다 하면 추가 할인 좀 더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식 모델입니다. 이 장비도 뭐 도색 다 하고, 요거는 저 얼마 전에 한번 나갔다가 차주분께서 이제 일 다 하셨다고 다시 갖고 왔는데, 조금 외관에 기스는 조금 있지만, 어, 부분 쪽을 다시 또 추가 도색이 들어갈 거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하부 상태는 거의 뭐 백 퍼센트에 가까운 그런 트랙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천팔백 시간 정도 운행을 했네요. 현재 광고가가 천육백오십에서 천오백으로 이제 가격을 이제 낮춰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지금 요 보실 장비는 이제 십구 년식, 요것도 올 정비가 다 돼 있고 도색까지 다 마무리된 상태입니다. 트랙은 백 개 기준으로 잡았을 때 요것도 한 뭐 팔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요거는 지금 가동 시간이 천육백팔십 시간 정도 이제 운행을 했습니다. 이 장비는 이제 천칠백에 광고 나가다가 지금 천오백오십 요렇게 지금 광고 중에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장비는 이제 코벨코 모델입니다. 이 장비는 이천이십 년식 모델이고요. 모델명은 에스케이 공공팔이라는 모델입니다. 지금 광고 가격은 천팔백에서 천육백오십으로 가격 조정을 했고요. 가동 시간은 천팔백팔십 시간 정도 운행을 한 상태입니다. 뭐 모든 장비가 옵션 구성품은 이제 버켓 이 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트랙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 그 얀마하고, 아, 이거, 이, 어차피 얀마 장비를 도색해서 나온 게 코벨코 장비인데, 이 장비 특성은 이 기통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구보다 장비와 달리 이제 고속주행 기능이 없습니다. 자, 구보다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. 구보다 장비는 이렇게 노즐이 세 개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요거는 삼 기통 엔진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고속 주행 기능이 있어 갖고, 어, 장거리 이동하실 때 이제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좀 빨리 갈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또 있고요. 구보다는 이제 배면 방식을 사용하고 있었고, 실린더가 이렇게 위쪽에 부착이 되어 있었고, 어, 버켓 작업하다가 이제 배바닥을 때려도 지금 여기 배바닥을 때린 게 있는데 이렇게 기스가 나지 이제 파손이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. 그러나 이제 코벨코 에스케이 공공팔 같은 경우는 일반 기존의 뭐 미니 굴삭기처럼 실린더가 밑에 쪽에 있는 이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이제 서로 간에 이제 특성이 좀 다르니까 내가 용도 맞는 걸로 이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왼쪽부터 이제 오른쪽까지 십칠 년, 십팔 년, 십구 년, 이십 년 이렇게, 어, 장비 모델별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. 어, 지금 고객분들이 항상 이제 물으신 질문 사항이 보면 이제 겨울 돼서 장비를 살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, 이 굴삭기 업계에서는 비수기가 유월 달부터 이제 팔월 달까지가 비수기 들어갑니다. 그리고 구월 이제 추석 시즌부터 다시 올해 이제 한 오월 달까지는 다시 성수기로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들 또 할인 행사를 하는 이유는, 어, 지금 비수기다 보니까 저희 마당에 지금 재고가 많습니다. 그 또 다른 장비를 또 입고를 시키고 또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할인 행사를 하는 거니까 저희들이 요 뭐 거의 마진 없이 팔고 있으니까 요, 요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장비 보시고, 요런 장비 배수로 팔거나 비닐하우스 안에 쓰기는 아주 유용한 장비니까 궁금하신 사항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미팅해 보시고 또 오셔갖고 시운전도 해보시고 그렇게 구매해 가시기 바랍니다.
작년 십이월 달에 삼 톤급 어, 미니굴삭기 폭풍 할인 행사였고, 그때 열다섯 대를 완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도 이 장비 말고도 저 옆에도 몇 대가 더 있는데, 아, 요번 기회에 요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, 어, 장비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